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네, 오늘은 피그 로맨스라는 게임의 데모를 해볼 겁니다. 아직 나온 게임은 아니에요.
시간 된다면 이거 꼭 해보세요. 유화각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나온다는데
우우우.
내가 살
삼겹살이 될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수돼지의 사랑 이야기에 어, 약간 투디 잔혹동화 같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와, 삼겹살 맛있겠다.
예. 평화로운 돼지마을. 나는 어떤 삼겹살일까요? 평화로운 돼지마을에는 돼지를 부위별로 이미 줄을 거놨네요. 싸가지 없는 것들이. 어, 어, 아, 내가 이해였구나. 어, 아, 뭐야?
하마님 요즘 권태기 와서 얼굴도 보기 싫었는데 돼지 얼굴이나 한번 보자.
잔혹동화 씨. 어, 어, 내 눈앞에서 죽었어. 죽은 거 아닐까? 어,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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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어? 어, 도망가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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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Run fast! 달려, 달려! 달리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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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 이렇게 밑으로 기어가는 것도 있네? 지금 밑, 뒤에서 따라오는 건가? 아무도 안 따라오잖아, 근데. 천천히 맨 뒤로 갈게요. 저는 담력 훈련할 때 맨 뒤로 가는 거 좋아했습니다.
아, 구워 먹고 싶다.
냄새를 맡으면서 갈게요. 어!
오늘 시참하시나봐요.
우하우하 형이랑 독사들도 솔크지.
<laughs> 야, 내 친구가 삼겹살이 됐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이! 안 돼, 다이!
저 아저씨 가방 허겁지겁 뒤집어 쓰는 거 겁나 웃기다.
아, 점프하는 데는 느리구만, 저 아저씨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이제, 제발. 아! 아! 오케이! <laughs> 저거 뭐야?
돼지가 크로와상처럼 생겼네.
드럼통, 씨. 같이 가! 나도 살고 싶어. 어떡하라고? 야, 어떡하냐? 아, 넘어뜨리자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넌 나의 파랑돼지구나! 어떻게 하라고? 아, 밀어! 밀어. 아, 아, 조졌다! 널 밀까? 당겨? 아, 당길 수 있구나! Pull and push! 미안하다. 영어가 약해서.
오백일이에요.
개같은 게임. 됐다!
축하해주세요 둘 다 형팬임.
들어갔다. 어, 아,
지금 아저씨가 도끼로 박갈르는 장면 봐놓고.
넘어뜨리자. 그렇지. 아, 근데 아저씨 개 무서워. 나 지금 인생 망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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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떻게 해야 돼? 밀어. 밀어.
삼겹살 생각은 누가 먼저 했더라?
아! 아니, 아저씨만한테만 갈리는 게 아니잖아.
맛있게 생겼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싸가지 없는 놈 도와줘. 일단 이걸 밀고. 아니, 삼겹살 안 되려다가 수육대 불었네.
돼지인데 다리가 나보다 얇네.
아, 이 싸가지 없는 거.
아썰다 너. 그래서 하마님은 흑돼지, 백돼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밀어. 어? 타고 가라고? 어떻게 타고 가? 안 타고 가죠.
아니! 싸가지 없는 삼겹살 안 치워! 아, 아이! 머리를 써야 해. 아이씨. 점프. 아니!
위에 보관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요?
개빡치네, 진짜. 어디? 아, 여기 백 원. 아! 아, 요거를 굴려놓고,
아저씨 초반 후라 살살하고 후반 되면 겁나 달려올 듯 ㅋㅋㅋㅋ.
아, 여기다가, 뒤에 돼지요?
근데 뒤에 돼지는 누구예요?
쟤는 이베리코예요. 예, 저는 핸던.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보네.
저 돼지 친구 사돼지가 길 다 만들어 놓으면 자기는 편하게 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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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니까 이 싸가지 없는 거 내 여자친구인가 이거? 야, 어, 어, 안돼, 같이 가.
지리산 흑돼지 먹고 싶다 추루.
야, 뛰어, 뛰어, 뛰어. 같이 가. 같이 가. 달려, 달려. 아, 아. 방금 봤지? 돼지야. 돼지야, 방금 봤지? 야, 까마귀 뭐냐?
여자친구 만나러 간다. 위 눈 맞는 거.
이거 뭐야? 야, 이거 그거 아니냐? 까망베르 치즈? 내 사체인가? 가운데 저 부분인가? 오! 오로호!
자기야 뒤에 나야.
오로호! Holy shit. Holy shit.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씨, 미친 할아버지. 아니, 저 할아버지 웃긴 게 가슴팍에는 돼지 그림 박아놓고 돼지 브랜드 입고 돼지를 죽이는 사람이야. 무서운 사람이야.
그 혼자구나.
막혔는데? 아, 아, 여기로. 오케이. 아, 오케이.
어머 언니 꼬리 어디서 말았어.
오!
잘 나왔다 어머.
저 뒤에 있다. 숨어. 달려. 개 달려.
이거 영상 제목 크리스마스 기념 우전하 여친 공개 브이로그.
야, 훨씬 빨라. 저 아저씨가 훨씬 빨라. 오야. 돼지야. 자기 돼지 고마워. 아우, 그냥. 어떡하라고. 아, 아! <laughs> 아니, 뭐야? Sticky mode가 뭐야? 달라붙으란 얘기야? 아이, 뭐야, 어떡하라고, 이 싸가지 없는 놈아! 말을 해줘야지.
우주돼지 지금 여자친구랑 사기연애 중인가요?
가봐. 자기야, 가봐. 아, 밑으로 누르면은, 오, 뭐 스파이더맨이야? 붙기 기능이 있어? 개쩌네? 와,
슬라이스 돼지, 베이컨이네.
해볼게. 어, 달라붙어. 어, 아, 아, 어, 아, 아, <laughs> 진짜. 나는 익숙하지가 못해서, 익숙하지가 못해서 그래. 나는 수육이 꿈이야, 꿈이라고. 사람들에게 맛있는 점심을 제공할 거야. 자기야, 이렇게 있는 거 어때? 겹쳤다. 행복. 오케이. Sticky mode. 오케이, 알려줘서 고마워. 야, 달려, 개 달려. 돼지의 사랑 이야기. 암돼지를 향한 수돼지의 애정행각. 아, 애정행각이 아니, 애정공세.
수육이 아니라 다진이 배고픈 거 아냐.
야, 왜 나는 바깥에 있고 너는 안에 있어?
열어줄 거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형아 나무가
뭐 하는 거야?
겹쳐서 겹겹살.
명이나물처럼 생겼어.
아, 네!
이불 덮개처럼 삼겹살도 말아먹어 히히히.
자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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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게임. 어? 아! 아니, 씨발, 내 여자친구를 개자석이.
아니네 우.
아니, 구하러 가, 구하러 가, 구하러 가, 구하러 가.
해체쇼 잘 봤습니다 할아버지.
자기야, 자기 구하러 갈 거야. 아, 삼 분에 어떻게 기다리지? 끝났습니다. 피그로맨스 데모판 <laughs> 여기까지.
이게 뭐야? 크리스마스의 악몽.
키키키키키 모두의 수육 우주하마.
아, 조졌는데 이거. 아, 여기 있네. 그래서 소세지가 만들어지는 거 봐. 그 내 여자친구는 소세지가 될 건가 봐.
그니까 다지육이 되고 싶은 돼지 게임인 거지?
그 뭐라 그러지? 소세지, 그 마늘 소세지 그거 맛있는데 그거. 그렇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정한 게 하나 있어요. 내일 저녁은 삼겹살이다. 오케이. 예, 그거 하나 정하면서 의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